배동수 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육십사 강 하겠습니다. 어, 동작 흐림 효과나 경로 흐림 효과를 통해서 어, 틸팅 샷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앞에 했던 육십삼 강에서 했던 가로로 하는 부분은 패닝 샷이고, 이제 세로로 하는 부분은 이제 틸팅 샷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틸팅 샷을 하는 부분들은 이제 간단합니다. 어, 그래서 포토샵에 들어가서 어, 여기에 이제 조금 밋밋해서 이제 사람을 인공지능으로 어, 생성형 채우기로 이제 사람을 이렇게 넣었습니다. 어, 사람의 앞모습은 지금 상당히 좀 문제가 아직까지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있는데, 어, 상당히 그 나름대로 걸어가는 사람의 뒷모습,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사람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어, 가끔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사진 올라오는데 보면은 어, 틸팅 샷을 했는데 사람은 이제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이런 사진을 이제 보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미리 제가 만든 부분들이 어, 어떤 경우에 이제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 하나 탁 찾아내기가 어, 그렇게 좀 쉽진 않기 때문에 미리 이제 생성형 채우기로 이제 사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컨트롤 시프트 E. 어, 전번에 이제 사진을 포토샵 좀 잘 하시는 분인데, 이제 그런 유의 사진, 이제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이렇게 틸팅 샷을 하면서 사람은 고정되어 있는, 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서 이제 찍을 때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하느냐고 이제 좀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어, 사실 이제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제 간단한 부분들을 그러니까 잘 하시는 분도 이제 응용을 해보지 않으면은 좀 어렵게 느껴집니다. 컨트롤 J. 어, 앞에 했던 그 부분과 같습니다. 그 자동차 그 패닝 샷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 여기서 개체 선택 도구를 가지고 자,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조금 더 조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플러스 해서 빼기. 어, 요거는 이제 그런 것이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했을 때 컨트롤 J, 어, 사람을 빼올리고 잠시 눈을 끄고 컨트롤 영, 필터에서 흐림 효과, 동작 흐림 효과 구십, 어, 요 부분이 이제 구십입니다. 구십하고 어, 요렇게 이제 그 패닝 샷을 하면 됩니다. 어, 틸팅 샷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컨트롤 마이너스, 이제 위에 아래로 조그마한 부분을 서로 좀 당겨주면 됩니다. 컨트롤 T, 자, 링크 그런 거 부분 풀고 확인, 뽑아놓은 거 그대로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사진을 보고 가끔 인스타그램에서 보고 신기하다고 이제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알고 있는, 어, 포토샵의 어떤 지식을 동원해서 조금만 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아, 이렇게 한 것이나 하는 부분들을, 어, 진짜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은 이제 동작 흐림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경로 흐림 효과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서울에 가는, 이제 부산에서 서울로 가는 방법이, 어, 여러 가지가 있듯, 어, 보정하는 방법이 딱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보정하는 사람마다 하는 기법들이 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저는 가능한 한 사용하는 기법을 좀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하는데, 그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제가 그동안 사진 보정을 하면서 경험학적, 경험적으로 이 방법이 가장 좋다고 한 부분을 제가 선택해서 올리는 거니까, 어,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는 부분들이, 어, 보정을 쉽게 하는 방법입니다. 필터에 들어가서 흐림 갤러리, 경로 흐림 효과.
어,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확인. 어, 만약에 이제 아래쪽에는 이제 주질 않고 위쪽만 하겠다. 어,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서 마스크 붙이고 컨트롤 I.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하고 Alt Delete. 마스크에 들어가서 어, 페더 값을 가지고 경계 부분 좀 부드럽게 하고 컨트롤 D. 카메라 갖고는 이렇게 하기 어렵습니다. 카메라를 가지고 하다가 멈추기는 어려운데 어, 지금 이제 포토샵에서는 내가 원하는 부분을 마음대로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래서 전체를 다 할 수도 있고 일정 부분만 이렇게 중간에서 어, 카메라를 가다가 딱 순간적으로 멈춘 듯이 어, 이렇게 하면 되어집니다. 어, 가끔 가다가 이제 인스타그램 가보면은 틸팅 샷을 사람이 걸어가고 사람은 고정화시키고 이런 방법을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지금 하는 배동사진보정연구소에 하는 방법만 알면은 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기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